아, 이제 1회 말 이수초 공격입니다. 네, 남초는 1번 선수, 6학년 선수, 선두타자로 나온 타자죠. 네, 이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왔습니다. 체격이 작고 투구하는 걸 보니까 볼 스피드는 빠르지 않아요. 이 선수는 뭐 제구력 위주로 아마 던지는 투수 같아요. 자, 선두타자 정지환 선수 초구 타격! 그렇죠! 갈랐죠? 야, 갈랐습니다. 초구를 바로 공격해서 아, 정지환 선수 베이스를 돌면서 잠깐 넘어질 뻔했어요. 그래서 약간 늦었다 싶은데 그래도 편안하게 진루합니다. 좌중간 2루타로 선두타자 출루 정주환 선수 좋은 컨디션 오늘도 나오네요. 좌중간 2루타. 자, 2번 타자 황상현 선수 라인업은 어제와 동일하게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자, 무사의 주자 2루 상황. 아, 초구 높음, 스트라이크 약간 높지 않았나 싶었는데 황상현 선수한테는 무지 높은데 스트라이크 잡아줍니다. 자, 무사의 주자 1루 선취점 나야죠. 이번 이닝 한 2, 3점 나고 또 이외에 또 점수 나고 편하게 가야 됩니다. 도루 타격! 그렇죠! 오버, 오버, 오버! 아, 정면 타구네요. 그렇지만 2루 주자 3루까지는 편하게 들어갑니다. 아, 우익수 플라이 잘 맞은 타구였는데 타구가 너무 정면이었어요. 자, 3번 타자 이수 선수 주자 3루 했기 때문에 이 주자는 꼭 불러드려야죠. 깨끗한 안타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1사의 주자 3루. 낮은 볼. 그렇죠. 낮았죠. 초구 잘 불렀고요. 종전 이주엽 선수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는 좋은 타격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높은 볼. 아, 이번에 스트라이크 주네요. 바깥쪽 볼. 자, 볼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 견제? 아, 견제 한번 들어오죠. 3루 주자 신중하게 해야 된다. 원아웃이고 3, 4번 타자기 때문에 뭐 무리한 주루 플레이는 할 필요 없고요.
타격! 아, 정면! 아, 잘 맞은 타구 정면으로 갑니다. 아깝네요. 아, 잘 맞은 타구였는데.